Yes! 컴퓨터실 나왔습니다. 드디어. 아! 이거 촬영만 정말 오래 된 것 같아요. 한번 스토리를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컴퓨터실 그렇게 특별하지 않습니다. 자, 과연 보스전은 어떻게 생겼을지 특별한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스전 특별한 거 없네요. 도서실 나이스. 드디어 걸렸네요. 와우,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. 자, 도서실을 과연 스토리가 어떻게 보일까요? 참 궁금합니다. 아, 도서실은 지금 네, 오른쪽으로 큰 맵이 아니라 밑으로 긴 맵이었네요. 밑으로 긴 맵. 오른쪽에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보니까 여기가 끝이죠. <laughs> 저기 슬리핑 라바 있네요. 오, 왼쪽 맨 밑에 슬리핑 라바 있어요. 왼쪽에. 맨 왼쪽에 슬리핑 라바 있고요. <laughs> 이제 이렇게 지나가는데? <laughs> 이게 우리가 지금 밝은 데만 보이는 거잖아요. 밝은 데만 저렇게. 네, 똑같네요. 다음은 불새 언덕. 네, 좋네요. 잠깐만, 이거 스토리가 살짝 <laughs> 잠깐만, 와. <laughs> 뭐야 이거. 저 왼쪽에 저, <laughs> 야, 진짜. <laughs> 저기요, 장대한씨 어디서 나오셨어요? 대한쌤, 어디서 나오셨어요? <laughs> 지금 저렇게 오네. 저기서 그냥 걷는 모션만 하고 있었던 거구나. 야, 해상도 늘리기로 스토리 보니까 겁나 웃기다. <laughs> 잠깐만, 저기 오른쪽에 뭐 있네? 지금 뭐가 특별하게 있거나 또 그러진 않아요. 스토리 좀 잠깐 봅시다, 스토리. 살짝 화면 좀 살짝 키워서. <laughs> 저렇게 되는 거야, 그냥? <laughs> 겹쳐 있는 거야. <laughs> 야, 저거 스토리 구현 어떻게 했대? 재밌네, 스토리가. <laughs> 저렇게 된 거라고, 그냥? <laughs> 아, 재밌네. 생각지도 못했는데, 저거. 아, 그냥 왼쪽에, 네, 보스전이 있네요. 저기서 떨어지고, 그냥 이렇게 되네요.